안녕하십니까. 해남뉴스입니다. 오래된 버스에서 운영되던 청소년 휴카페가 지역사회의 관심과 후원으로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창섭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여학생들은 싱크대 주변에 모여 어묵을 활용한 간식을 만들고 있고 남학생들은 청소년 멘토 교사와 함께 입구를 크리스마스 장식품으로 꾸미고 있습니다. 온풍기와 냉장고, 식탁과 탁자, 의자와 찬장 등이 가지런히 놓여 있고 깨끗하게 도배된 실내 벽에는 청소년들이 직접 그려놓은 나무 벽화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새로운 보금자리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그 전에는 이제 이틀을 했다면 이제는 거의 매일을 목표로 이렇게 휴카페가 새로운 곳에서 개소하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바뀌게 된 것은 해남 청년회의소 회원들이 실내 공간을 내주고 도배와 간판, 전등 교체까지 재능 기부를 해준 것을 비롯해 지역사회 곳곳에 도움과 지원이 큰 몫을 했습니다.
놀 기구도 많고, 그러니까 그렇게 크지 않아서 오히려 조그만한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지역사회 온기가 넘쳐나는 청소년 휴카페가 더욱더 따뜻하고 편안한 청소년들의 휴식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해남방송 이창섭입니다.
김장철이 다가온 가운데 해남군 내 일부 농가가 절임 배추를 저가로 판매하고 있어 가격 파괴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농가들은 군에서 지원한 절임 배추 포장재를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해남 절임 배추의 이미지 실추도 우려돼 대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솔라시도 기업도시 구성지구 관외지구 대책위원회는 지난 오일 집회를 갖고 토지 강제 수용을 강력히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책위는 주민들의 동의 없이 십삼 년간 재산권 행사를 막고 헐값으로 토지를 강탈하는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며 사업 인정고시 연장이 위법하고 매립 준공허가 승인에 대해 철저히 조사하라고 주장했습니다. 해남 군립합창단의 열세 번째 정기발표회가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펼쳐졌습니다. 단원 사십여 명이 자아내는 아름다운 하모니가 국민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합창단원들이 정기발표회를 앞두고 마지막 리허설을 갖습니다. 해남 군립합창단은 성인합창단과 소년소녀 합창단으로 나뉘어 운영되고 있는데 성인합창단은 여성 서른세 명과 남성 여덟 명이 참여하고 있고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우리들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일 년 동안 연습했던 거 내 가족에게 아니면 내 이웃에게 보여줄 수 있다는 거 너무 설레고 기분 좋고요. 어, 계속 하고 싶어요.
단원 대부분이 직장에 다니고 있지만 매주 화요일 저녁 일곱 시마다 문예회관 다목적실에 모여 합창 연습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도민 합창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차지할 만큼의 실력도 갖췄습니다.
벌써 십삼 회째가 됐기 때문에 우리 해남군의 음악을 사랑하는 분들이 이런 공연을 보고 군립합창단원으로 많이 참여해서 활동을 해줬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날 문화예술회관에서는 문화의 집 수강생들도 일 년 동안 준비해온 공연과 작품을 선보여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해남방송 박수은입니다. 세월호의 슬픔을 치유하고 희망을 찾기 위해 사일육 청년희망순례단이 오십사 일간의 도보순례에 나서고 있습니다. 세월호가 출발했던 인천항에서부터 팽목항까지 걷는 코스인데 최근 해남 지역을 통과했습니다. 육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다함께 봄, 다함께 평화라는 글자를 가슴에 새긴 청년들이 우수영 문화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오가는 지역민과 소통하며 슬픔과 아픔이 없는 한반도의 평화를 바라는 걸음을 걷고 있습니다.
저희가 길을 걸으면서 굉장히 곳곳에서 여전히 일어나고 있는 세월호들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음, 그런 한반도의 여러 가지 위기 상황들이 있는데 그런 한반도의 평화 위기를 넘어서 다 함께 평화를 찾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지난 오일 해남에 도착한 사일육 청년 희망 순례단은 추운 날씨 속에 순례 일정을 이어가며 진도대교를 건너 지난 구일 팽목항에 도착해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혼자도 오래 걸어봤지만 같이 걸었을 때 음, 되게 좋구나. 그리고 그런 힘이 있구나. 같이 걷는다는 게.
어떤 순례길이 많이 알려져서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세월호 순례길을 함께 걸어보았노라고 얘기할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청년들의 순례길 이후에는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이 한반도 평화 만들기 천인의 은빛 순례단으로 순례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해남방송 육형주입니다.
해남 시민사회단체들도 전남도 교육감 선거에서 도민 후보를 선출하기 위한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해남교육희망연대와 해남군 농민회, 해남 와이엠씨에이 등 열여덟 개 단체로 결성된 해남추진위원회는 지난 육 일 기자회견을 열어 시민이 참여해 결정하는 새로운 전남교육의 시작을 위해 민주진보교육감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문화 여성들과 김장김치를 함께 담그며 소통의 장을 마련하기 위한 한국음식문화 탐구 행사가 지난 사 일 농업기술센터에서 열렸습니다. 해남군 여성단체 협의회가 주관한 이번 행사에는 다문화 여성과 여성단체 봉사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다문화 여성이 김장김치 담그는 법을 배우고 함께 김치를 담가보는 방식으로 진행돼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무분별한 토석 채취로 말썽을 빚고 있는 마산면 역마산의 복구 문제와 관련해 해남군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군은 최근 관계기관과 전문가 등이 참여한 현장 자문회의를 바탕으로 복구를 위해 토석 채취 면적을 어떤 형태로든 확대해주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데, 이는 사실상 업자 측이 그동안 요구해온 곳을 수용하는 형태여서 주민들의 반발이 계속될 예정입니다. 이천십팔 학년도 일반고등학교 신입생 입학원서 접수가 오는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나흘 동안 진행됩니다. 이번 신입생 모집에서 해남고는 아홉 개 학급에서 모두 이백십육 명을 모집하고 화원고는 두 개 학급에서 마흔네 명을, 송지고는 한 개 학급에서 스물두 명을 모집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